여러분 안녕하세요. 굳맨TV 양승호입니다. 오늘 보실 차량은 바로 K5 2.0 가솔린 시그니처 가장 상위 trim의 풀옵션 사양입니다. 그래서 블랙핏까지 추가가 된 모델이고, 외장 컬러는 보시는 것처럼 오로라 블랙 펄 컬러에 블랙핏이 들어간 모델입니다. 거기에 파노라마 선루프, 빌트인 캠까지 포함된 옵션의 차량입니다. 오늘은 이 차를 가지고 고속도로를 이제 시승을 통해서 고속도로에선 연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블랙핏은 이제 79만원의 옵션으로 추가를 할 수가 있고요. 외장 컬러에 관계없이 추가를 할 수가 있고요. 앞에 프론트 페이스리프트 모델의 프론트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릴의 패턴이 조금 넓어지고 바뀌었고요. 앞에 전방 카메라는 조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기아 마크가 들어가고 위아래로 그 라디에이터 그릴이 안쪽에도 자리를 잡고 있고, 반자율주행을 위한 센서가 아래쪽과 위쪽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새롭게 바뀐, 새롭게 디자인된 데이라이트도 보이고요. 아마 다음 페리 페이스리프트나 풀 체인지에서는 요거보다는 조금 더 간결한 느낌으로 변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지금도 뭐 썩 나쁘진 않은 그런 모습이고요. 2.0 가솔린이기 때문에 1.6 터보가 아니라서 이렇게 휠은 최대 18인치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1.6 터보에는 19인치 휠이 들어가게 되고요. 휠은 이렇게 블랙핏이라 블랙 휠이 들어가고, 그리고 외장 컬러 상관없이 이렇게 블랙 사이드 미러 캡이 들어갑니다. 블랙핏의 그 옵션 중에 하나죠. 그리고 측면에선 크게 변하는 건 없고요. 자, 후면이 많이 변했습니다. 자, 후면에는 블랙핏으로, 일단 블랙핏을 먼저 설명해 드리면, 이 아래쪽에 이 디퓨저랑 이 페이크 머플러 팁이 이 gunmetal 컬러로 들어가요. 자세히 보시면 블랙이 아니라 gunmetal입니다. 도장이 들어간 거예요. 몰딩이 아닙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이게 블랙이고 이거는 gunmetal. Gunmetal로 이렇게 들어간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테일 램프가 기존보다 좀 많이 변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크게 달라진 점은 없고, 테일 램프 바뀐 것도 이쁜데 그 깜빡이 켜졌을 때의 모습이 상당히 멋지더라고요. 깜빡이 보여드릴게요. 네, 깜빡이가 이렇게 테일 램프의 그 형상처럼 이렇게 그대로 들어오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요번에 투싼이 페이스리프트 돼서 새로 나왔는데, 투싼은 이 소나타 이 K5보다 비싼데도 불구하고 아래쪽에 그 벌브 타입으로, 보조 테일 램프 쪽에 벌브 타입으로 들어가는 게 조금 아쉬운 그런 깜빡인데, K5는 이런 부분들에서는 K5가 정말 혜자스럽다고도 할 수 있을 정도로 괜찮은 것 같아요. 이 깜빡이도 전체가 다 들어갔어요. 테일 램프에. 여기서 뭐 요렇게만 들어가거나 요렇게만 <laughs> 들어가거나, 요렇게 들어간 번개 모양으로 이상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전체를 다 안 넣어줘도 되거든요. 위에만 넣어주던가. 근데 전체를 다 넣음으로써 뭔가 K5만의 그런 독창적인 디자인 느낌을 좀 이 깜빡이만으로도 잘 표현을 해낸 것 같습니다. 자, 실내는 블랙핏의 옵션으로는 바로 요 이 A pillar, 이 헤드라이너, 이 헤드라인 천장이랑 A 필러부터 이 스웨이드가 들어갑니다, 여러분. 이렇게 스웨이드가 들어가요. 스웨이드 재질. 그래서 스웨이드 재질이 들어가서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네, 이런데 이제 우레탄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들에서 갑자기 스웨이드가 나오니까 이런 부분들에서 좀 아쉬웠던 부분들이 스웨이드의 고급스러움에서 조금 많이 묻히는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겠고요. 2.0에서도 시그니처 이제 최고급 트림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ambient도 고급스럽게 진하진 않아요. 국산차가 옵션이랑 편의사양 면에선 정말 이 세상 어떤 차량 비교해도 나쁘지가 않은데 우위에 있죠. 우위에 있는 수준인데 ambient만큼은 굉장히 짭니다. 이 대한민국 사람들 ambient에 대한 니즈가 정말 해외 어떤 나라보다도 강한 나라인데도 이렇게 ambient에 대한 니즈는 조금 반영이 안 되고 있는 점이 좀 아쉽고요. 과속 단속 카메라와 ambient가 연동이 돼서 깜빡임까지 들어갑니다. 지금까지 2511km를 주행한 이 K5의 총 연비는 10.8km로 2.0 가솔린 치고 연비 상당히 좋은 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 차 타고 고속도로에서 연비는 과연 얼마나 나올지 한번 같이 가보겠습니다. 지금 가평휴게소인데 여기서 속초까지 갈 예정입니다. 고속도로에서 연비는 과연 얼마 정도가 나올지. 지금 서울에서 가평휴게소까지 37km 타고 왔는데 14km 정도의 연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비는 상당히 좋은 수준이고요. 이제 계속해서 한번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가평휴게소에서 여기 이제 또 졸음쉼터까지 65km 정도 주행을 했고, 연비 신경 쓰지 않고 키로수 신경 쓰지 않고 탔습니다. 또 연비는 13km. 고속주행이 65km 중에 고속주행이 한 8, 90% 이상 되는 그런 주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연비는 상당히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고속도로에서 파노라마 루프 커버를 열어놓은 상황에서 지금 녹화는 이 카메라로 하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100km에서는 풍절음이 조금 들립니다. 예를 들면 그랜저와 비교했을 때 한 20% 정도 더 시끄럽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차음이 잘 된 상태에서의 그 소음이라서 귀에 거슬리는 소음까지는 아니고 백색 소음 수준으로 볼 수 있을 그럴 소음이고요. 그럴 정도이고요. 연비는 계속해서 13km 이상은 잘 찍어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놀라운 점은 이렇게 창문을 열어도 바람이 안으로 많이 밀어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창문을 열었을 때 한 이 정도를 열어도 바람이 많이 안 들어오는 소리가 나고요. 다 열어야지 그나마 조금 바람이 들어오는 소리가 나는 편인데,
통행료 5,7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오늘 총 사용 금액은 9,800원입니다.
네, 여러분 K5 터보 가솔린 모델을 타고 서울에서 속초까지 오는데 약 2시간 정도 시간이 걸렸고요. 평균 속도는 한 120km 정도로 쭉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저속 주행을 하는 구간도 있었고 140km 정도 밟는 구간도 있었고, 그래서 평균적으로 120km 정도로 온 것 같은데 총 연비가 14.5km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와, 그럼 하이브리드를 만약에 타게 되면 연비가 얼마나 좋을지 정말 놀라지 않을 수가 없는 그런 연비가 나왔어요. 리터당 14.5km의 연비면 뭐 이거 가솔린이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운 그런 연비 수준까지 보여주는, 네. 물론 K5 치고 휠은 좀 작습니다. 18인치가 들어가 있고, 그래도 어쨌든 뭐 정속주행을 그렇게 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2.0 디젤 정도에서 나올 수 있는 연비가 나와준 건 정말 놀라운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K5 연비 정말 좋다. 주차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내 주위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늘에서도 볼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문코까지 나중에 확인이 되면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럴 일은 없겠죠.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